가보자, 가보자.
이빨 땡겨. 일단 어떻게 있어야 되나, 니? 자, 밟아지. 슬슬 밟아. 오, 그래.
밟았어. 기아 일 단.
일단 넣고, 살살. 봐라, 살살, 살살 넣어봐. 그래.
안 들어갈 것 같아.
이게 넣었는데도 이렇게 넣으면 왜 되노? 여기서 들어갔는데도 왜 이렇게 확 미냐? 일단, 일단 들어가 있는데.
안, 안 들어간 것 같아.
한 살살 해봐.
살살 떼고 엑셀을 이제 가라고 슬 이렇게
악셀 뛰어야지, 이제. 그, 뛰랬지, 그렇지. 쑥. 그래. 그 다음에 이 단.
이제 쿡 밟고 이 단 그리고 살살
그 다음, 클러치 넣을 때는, 클러치 밟을 때는 뛰어야 된다. 스톱.
스도 클러치
스톱. 아, 스톱, 스톱 해라, 일단. 깨고, 깨고, 이제. 네 클러치를 밟을 때는 악셀레터를 밟란 맞나?
이렇게 클러치 떼면서 밟으라며. 그럼 여기다 발 갖다 대고 이렇게 가.
아니, 그때 악셀을 완전히 뛰줘야 된다고, 발에서.
어.
밟, 완전히 뛰, 밟으면 안 된다고, 이거는.
뗐어. 뗐어. 안 밟았어.
발, 발이 또 얹어가, 발, 발 누지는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아니, 어, 어. 얹어만 넣은 거야.
그래, 얹어, 아니, 얹어만 놔야지.
아까는 여기 얹어만 넣으라며.
그래, 얹어만 놔야지. 이쪽 발은, 이쪽 발은 어디로, 그래, 그래서 뛰고 얹어서.
슬슬 이렇게 하고 이제 슬슬 뛰라고.
그렇지. 또 빠르다, 빨라. 클러치를 빨리 뛴 거야. 근데 클러치 뛰어도 돼, 이제. 네가 이제 이 단 넣고 싶을 때 넣어봐.
이 단.
아니, 속력이 조금 더 나야지. 그럼 비비타 더더더 뜬다 하니까 조금 더 나야지, 이 단 넣을 때는. 그렇지.
그리고 이거 일 단으로 바꾸고 싶어.
바꿨나?
어. 아이씨.
<laughs> 참, 브레이크 쿡.
<laughs>
바로 엄청 차가 엄청 찍었잖아, 봐.
아, 이, 이, 이 섬세한 아이네, 얘가.
기아 이 단 넣고,
이 단인데, 지금?
일 단 넣어야지, 이제 죽었으니까. 또 살살 넣어라, 살살. 좀 악셀 더 푹 밟아봐. 뛰고, 악셀을 뛰고 이 단 넣어.
오.
속력이 또 죽기 전에, 이거 들어갔나, 이거?
안 들어갔다.
<laughs> 이씨, 니가,
봐봐, 이러니까 내가 세게 하는 거지. 아, 잠깐, 멈춰, 멈춰. 안 들어간다니까.
씨발, 왜 싸게 하니까, 그게 습관이지.
안 들어가.
기아 부러진다. 더덕더덕 하면 기아 벌려가지고, 어, 이 그리 더 더더더더 떨잖아.
뭘 부러져, 안 부러지도.
여기서 넣어봐.
뭘 넣어.
이 단, 삼 단 넣어봐. 더 밟고. 이거 속력이 떨어져 안 돼, 이거. 더더더. 봐! 그러지 말고, 이 삼 단 속력이 아니지.
그러네, 그러네. 어, 언제 놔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뭐, 그걸 이 단으로 가야 돼. 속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 이 단 돌아. 붕 밟아, 돌아가, 밟아봐, 이제.
아.
이 단 넣었나, 안 넣었나?
그래, 이게 안 들어가는 것 같아.
<laughs> 니가, 씨, 붕 밟 삼 단. 더 밟아, 더. 삼 단.
더 밟아.
그래.
삼 단.
밟아. 이거 속력이 잘 살아있잖아.
우와.
또 밟게 좀 죽었다. 브레이크.
그럼 브레이크 이 단.
근데 속력이 죽잖아, 자꾸 이게. 죽으면 안 된다니까.
이게 길이가 짧아서 그런가?
뭘 짧아.
시험, 시험장은 더 그거잖아. 길잖아.
자, 세워봐. 내 시범을 한번 보여주겠다.
아니야, 내가 해볼 거야.
안 돼. 한번 보고 해. 안 돼. 그럼 이 클러치를 밟아, 이래. 내놓고. 살살 뛰면 일로 가잖아, 벌써. 이쪽 내면 클러치 뛴다고. 이 단,
아! 빨라!
삼 단, 사 단도 잡아, 그래. 근데 이제 브레이크 밟고 슥. 속력 약하잖아. 그러니까 삼 단으로 못 가는 이 단으로 바꿔놓는다, 이렇게. 이 돌잖아. 슥 돌 이 단으로 돌았잖아.
응.
어? 삼 단.
와, 이거 가속을 이렇게 한다고?
사 단.
아! 사 단으로 어떻게 돌아?
오 단도 넣는다, 오 단도.
오, 야, 부딪힐 것 같아! 아, 이 가속, 가속 구간이 나 지금 연습이 너무 짧다.
그 이 단도 돌잖아. 아, 충분하다, 이거. 너는 기어 드륵, 드륵, 드륵 소리 나잖아, 그리고. 여유를 갖고 하라, 여유를 갖고 그래. 너무 급하게 막 하니까 이 동시 다발적으로 하면 힘들다, 이래 일어났잖아.
아, 삼 단이잖아.
지금, 지금 이, 삼 단 넣었잖아. 야차잖아.
그럼 브레이크 지금 밟았지?
브레이크 밟고, 클러치 끊고, 이제.
아, 브레이크를 중간에 밟아도 되는 거네.
밟아, 밟아도 속력이 주니까 기아를 낮췄잖아, 그러니까.
아, 아, 나 브레이크 밟으면 시동 바로 꺼지는 줄 알아.
말해. 정신 나가서 이래 하잖아, 이거. 브레이크를 밟잖아. 클러치 안 밟아 브레이크 밟잖아. 시동이 안 간다고, 이게 지금. 봐. 안 가지?
어, 그러네. 왜?
콱 밟아봐라.
아!
밟잖아, 봐.
<laughs> 아, 이거 왜 밟아?
밟으면 가잖아, 봐. 발, 발이 어디 가가 있노, 발이. 그래. 천천히 뛰라, 그래. 수 밟아라, 나가라. 여기서 밟 때 봐라. 브레이크 싹 밟아봐. 안 가자.
사.
진짜, 진짜 이제 클러치를 밟고 기아를 넣어줘야 되는가. 일단은. 그래. 이렇게 여유를 가지라고.
아, 이제 알겠다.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넣지 말고. 브레이크 밟고 바로 막 기아 밟고 정신, 또 밟아봐, 이렇게. 돌았지. 쭉 밟아봐. 클러치 떼라. 떼었지?
응.
쭉 밟아봐. 이 단.
이 단.
또 밟게 급하게 넣는데 또, 씨. 너무 급하게 넣었잖아. 밟아봐라.
아, 아. 이 단.
손 잡고.
근데 이렇게 해서 클러치 밟고 일 단으로 넣고.
클러치 밟고. 그 이때 밟아 나가, 그냥. 돌아가. 그때 이 단 바꿔, 지금. 이 단 바꿔.
이제?
그래. 그 밟고 삼 단 이제 쭉 밟고 삼 단 들어가야지, 삼 단.
아.
그래. 쭉 밟고 이제 이제 힘이 좋잖아. 이건 브레이크 밟고 슬슬 브레이크 슬슬 밟고 이 단으로 바꿔봐, 이 단으로. 돌아봐봐. 클러치, 악셀 밟고 그래. 이 단, 이 단 돌아, 악셀 밟고 그래. 이 단 돌아가라고.
아, 왜 이래, 왜 이래?
이게 악셀 안 밟아줬잖아. 이거 아까 끄고 이제. 기아를 바꿔서는
우니.
여기서 붕 돌아. 붕 돌면서 밟아 나가.
붕 돌면서 이제 삼 단.
밟아 나가. 속력이 줄었잖아. 아, 또, 또, 더더더더. 브레이크 밟고 봤다. 속력이 줄었잖아. 그거 딱 보면 모르나 속력이 줄었는지 느낌 안 오냐, 너?
어, 안 오는데?
벌써 나는 벌써 삼 년 속력이 줄었는데 대단 하는데.
근데 나는 엑셀을 밟고 있는데 왜 속력이 줄, 왜 속력이 줄어?
돌아, 돌아.
엑셀을 밟고 있는데?
밟고 좀 밟아야지. 됐어. 쭉 밟아.
이제 더 밟아?
그래, 더 밟아. 됐어, 이제. 삼 단.
이때 삼 단을 가라고?
그래. 근데 브레이크 죽고. 더 밟아야 된다니까. 이 단으로 계속 돌아봐.
지금 삼 단 같은데?
이, 삼 단이고 돌면 비, 비 빼고 이 단으로, 이 단으로 바꿔야지. 시동 갔다. 이 삼 단으로 갔다면서 왜 삼 단으로 도냐고. 이 단, 내가 참 돌아버리겠네.
삼 단이 돌아가지던데?
돌아가면 말이야. 그때 기아를 바꿔가, 약간 시동 꺼져버리는데, 속력이 없는데. 그때 빨리 이 단으로 바꿔야 되는 거야, 이 단으로.
아.
너는 이 단 안 바꿨잖아.
아, 삼 단으로 가길래.
일 단 속력인데 삼 단으로 가겠냐고.
다시 가!
머리가 돌아 돌아. 뭐 머리가 세대가 이거 또 오늘 이렇게
깨 껐다! 껐다!
아 해라. 아 진짜 참.
우니.
더 밟아야지 삼 단. 너 늦었어 여기. 이제 브레이크 밟고 됐어.
삼 단.
이제 끝나. 브레이크 밟고 이 단으로 바꿔. 이 단으로 바꿔. 그래 돌아. 돌고 이제 악셀 뛰고 이거 아, 뛰고 클러치 뛰고 더 밟아 이거를.
아!
더 밟으라고.
왜 내 다리를 눌러?
그래. 붕 밟아. 더 밟아. 삼 단.
삼 단.
그래. 그렇지. 붕 밟아 나가. 그렇지. 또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밟고 서서 밟고 클러치 끊고 일로 발 일로 올리고. 그래 이 단 바꿔. 그래. 이게야 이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돌 이 단 그냥 돌아. 악셀 밟아. 밟아 돌아.
아, 오케이, 오케이.
붕 더 더 밟아 더. 더 밟아 삼 단.
그래, 그래! 삼 단!
밟아 나가. 조금 밟으면 이제 브레이크 밟고 이제 이 단으로 바꿔. 이 단으로 바꿔. 이 단으로 바꿔. 더, 더, 쓱 돌아가. 클러치 뛰면 뛴 만큼 더 밟으라 그랬지.
밟아, 그리고 삼 단.
그렇지. 삼 단. 더 밟아야지.
엑셀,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클러치, 이 단.
이제 천천히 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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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악, 반클러치지. 반, 반클러치 뛰어.
어, 아니. 반클러치 지금, 이제 엑셀.
그래 악셀 밟아줘야 돼. 그래. 그렇지. 돌아 삼 단.
그리고 이렇게 돌아.
그래.
이제 삼 단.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밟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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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엑셀, 근데 브레이크, 클러치, 이 단.
천천히. 빠르다고 천천히 돌아 그냥. 그래 이제 아, 반클러치지.
반클, 엑셀.
악셀을 밟아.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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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밟아.
어, 이제 알, 나 이제 좀 하지. 아니!
바보를.
아니, 아니, 저길로.